보험주 봐야 되는 이유, 그리고 주목할 만한 기업 말씀해 주십시오.
네, 어, 정말 생소한 분야죠. <laughs> 어, 누구도 저 지금 뭐 시장 흔들리는 것 때문에 뭐 지금 핫한 섹터만 많이 보시는데 의외로 보험주가 강하게 시장에서 꾸준하게 움직이는데 저희가 잘 체크를 못하는 것 같고, 또 이 분기 이번에 또 실적 발표한 것 쭉 보다 보니까 의외로 꽤 단단한 실적들 많이 발표했더라고요.
음, 음,
어, 손해보험 쪽도 그렇고, 어, 보험, 뭐 생명보험 쪽은 약간 좀 흔들흔들해도 그래도 손해보험 쪽은 단단했던데, 아마 지금 메리츠화재 주가를 보시면은 언제 저렇게 올랐어?
맞아요.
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지금 탄탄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한때 지금 어, 지난번에 뭐 관련돼서 메리츠 금융 그 지주와 뭐 여러 가지 얘기 때문에 한번 주가가 좀 출렁했다가 그거 그대로 안고 쭉 올라갔던 대표적인 흐름은
음, 주가만 보면 뭐 바이오나 이차전지 소재업종 같아요. 그죠?
안 부럽죠. <laughs> 네.
<laughs>
근데 탄탄하게 움직인다는 얘기는 이쪽도 지금 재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저희가 잘 모르고 있는 섹터일 수도 있다라는 쪽이 살짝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어, 얘기를 좀 어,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음,
근데 지금 손해보험 쪽 같은 경우는 일 차로 저희가 지난 작년부터 올해까지 나왔을 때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어, 일단 뭐 저평가는 뭐 다 아는 흐름들이었는데 실적과 관련돼서 이제 손해보험이다 보니까 자동차 보험 쪽이 좀 많죠. 그런 쪽에서 어, 코로나십구가 뭐 발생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동을 안 합니다.
네.
그러면은 자동차의 성효율이 떨어지죠.
손해율이 떨어지겠죠. 네. 음,
근데 거기다가 보험료는 조금씩 계속, 어, 인플레이션에 맞게 올라가고 있고, 그런 쪽에서 아마 그, 그 전에 코로나십구 전 같은 경우 보게 되면 사고, 사고율이 확 올랐습니다.
음.
그래서 손해보험사들이 실적이 많이 좀 힘들어서, 어, 정부한테도 그, 개선을 건의하고 보험료를 좀, 어, 적정하게 좀 올려주세요. 그래서 뭐 실손보험료 같은 경우는 같이 올리고 그랬었는데, 이러다 코로나십구를 딱 만나니까 손해율이 확 떨어지면서 오히려 실적 흐름들이 확 좋아지는 현상들이 나오죠. 그런 쪽으로 봤었을 때 이게 기조로 자리 잡느냐 아니냐, 뭐 물론 말은 많겠지만은, 근데 만약에 좀 길게 봤었을 때, 어, 만약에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가 들어왔을 때, 어, 오히려 손해보험사들은 어떤 변화가 나올까요? 그, 어, 나중에 자율주행이 좀 대중화되기 시작하게 되면은 차들이 이제 알아서 가는 상황들을 봤을 때 좀 사고가 덜 나겠죠?
손해가 덜 나겠죠. 네. 덜 나는 게 아니라 이제 보험사 문 닫아야 되는 거지, 뭐.
<laughs> 네. 아, 제가 보기엔 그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다음 먹거리를 찾아야 되는 것도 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인 것 같은데, 그런 쪽에서 이런, 어, 보험 관련된 쪽도 일단 그건 이제 나중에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아이디어만 던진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꾸준한 실적 개선이 나오고 있고, 그러면 실적 돈 잘 벌게 되면 배당을 많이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배당이나 그리고 또 실적이나 봤을 때 크게 부담이 없는 대표적인 섹터다 보니까 시장이 이렇게 반응을 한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쪽에서 어제 또 이 분기 실적 괜찮았던 쪽이 첫 번째가 뭐 현대해상 같은 경우도 지금 보게 되면은 꾸준합니다. 그래서 지금 웬만한, 어, 중기 지지권을 사게 되면 한 번씩 풀썩풀썩 올라오는데 아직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다, 뭐 이렇게 매매에 대해서 욕구가 없는 상황일지 몰라도 아직은 지금 주가 자리가 그렇게 이제 이 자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이 그 전에 손해율 때문에 좀 힘들었었고 지금 이제 서서히 올라오는 자리다 보니까 이런 때는 뭐 지금 당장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한번 좀, 어, 시장에서 매물 나와서 뭐 지금 현대해상 같은 경우도 뭐 한 이만 육천 원대 이 정도까지 들어오게 되면 이런 때는 한번 관심 있게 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고 있고요.
네.
그냥, 어, 금융주도 앞으로, 어, 금리 관련된 쪽에서 이제 긴, 저, 긴축이 나오고 금리가 변화가 됐었을 땐 또 하나의 수혜인 섹터죠. 그쪽에 하나의 보험주들도 체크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것저것 찾아보다 보니까 눈길이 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의외로 코리안리입니다. 저희가, 어, 지금 예전에 대한재보험이죠, 이 회사가. 어, 대한재보험이라고 해서 원보험이 있으면은 이게 또 보험사가 다시 보험을 드는 이런 재보험사인데, 이 회사 주가를 보게 되면 한때는 상당히 좀 힘들었었습니다.
그렇죠. 네. 음.
뭐 지금 한때, 어, 뭐 실적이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분기 실적 나오는 거 보면은 이제, 어, 일 분기 때 한 육백구십구억, 어, 이 분기 때도 아까 보니까 한 뭐 팔백억 정도 나오다 보니까 한 천오백억 정도가 상반기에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천오백억 정도면은 아마 올해 거의 뭐 이천오백억에서 삼천억 정도 나온다라고 했을 때 최근 들어서 가장 좋은 실적이 나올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한때 뭐 쿠팡 관련된 쪽에서 뭐 화재 나서 뭐 손해 많이 보는 거 아니에요? 라고 했는데 재보험사는 또 재보험이 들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실적은 큰 변화가 없는데, 이런 기조라고 하게 되면 지금 순이익 기조를 보-, 그러니까 실적 기조를 본다고 했을 때 올해 강하게 turnaround가 들어오는데 주가는 전혀 반응을 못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쪽도 한번 그냥 당장이 아니라 긴 시각 쪽에서는 한번 조금씩, 어, 긴 시각으로 사놔도 되지 않을까 생각 들고 있고요. 더 중요한 거는 시가 배당률이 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뭐 배당 그 주를 잘 사기 좋은 시점이 지금이죠.
네. 배당에 관한 얘기도 슬슬 나올 수 있죠. 이제 하반기 가면서 뭐 금융주, 보험주 오 퍼센트, 뭐 육 퍼센트 이렇게 지금 배당들이 나오는 기업들이 꽤 있으니까, 그죠?
네. 네.
음.
네, 그런 쪽으로 봤을 때는 하나의 또 관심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또 보험사 쪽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올해 그래도 turnaround 되는 대표적인 보험사 중에 하나가 한화생명입니다. 어, 이쪽도 보면은, 어, 지금 한때 또 한화생명, 예전에 대한생명이었죠, 이 회사가. 그러다 보니까 예, 이천십구 년도 실적 힘들었고 이제 turnaround 슬슬 되기 시작하면서 올해 예상은 적어도 지금 과거에 이천십칠 년도 수준까지 돌아갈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 쪽에서 주가는 아직 뭐 큰 이제 바닥에서 올라왔죠.
그렇죠. 네네.
올라왔는데 적어도 한 요 정도, 한 뭐, 어, 오, 육천 원대까지는 한 번 더 가야지 이제 지금 이천십칠 년도 실적 흐름들까지 마저가지 않느냐라고 봤을 때는 아직 상승 여력이 좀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쪽에서 이쪽도, 어, 실적은 돌아가는데 아직 주가가 크게 반응 안 한 경우, 뭐 요즘 보니까 또 외국인들도 그 조금씩 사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 쪽으로 봤을 때는, 어, 주가와 상관없이 어떤 뭐 변화들도 한번은 그 중장기적인 입장 쪽에서는 관심이 필요한 섹터다라고 보여집니다.